안녕하세요. 차홍 공방입니다. 집 앞 작은 뜰에 이른 가을 천일홍, 금불초, 퐁퐁국화 등 작은 꽃들을 심어두었어요. 그런데 밤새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가 걱정이 되었어요. 하지만 아침 밤새 내린 낙엽들 사이로 이렇게 반짝반짝 얼굴을 내밀고 있네요. 고마워서 쓰담쓰담 해봅니다. 가을은 꼭 지는 계절만이 아니라 이렇게 피어나는 계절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특별하게 동대문 액세서리 소품상가에서 꽃 오브제를 구입하고 가을 플라워 번 헤어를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꼬리빗, 쿠션 브러쉬, 촉촉한 포마드, 헤어스프레이, 얇은 고무줄, 실핀 여러 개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오늘 가장 중요한 촉촉한 포마드를 중간중간 나누어 모발 뿌리 쪽에 도포해주세요. 가을 포마드가 생소할 텐데요. 포마드는 건조한 가을 모발을 수분감 있게 스타일링할 수 있게 도와줘요. 자, 톡톡 톡톡 전체적으로 도포했어요. 그럼 두피 건강에 도움을 주는 쿠션 브러쉬로 두피 쪽부터 빗질을 하면서 포마드를 민머리로 곱게 펴주면서 머리를 모아주세요. 그 후 고무줄로 조금 짱짱하게 묶어주세요. 마지막 고무줄 바퀴에서 다발을 반으로 접고 다발 주변으로 모발을 돌려 끝 모발을 남기고 실핀으로 가장자리를 고정해주세요. 포마드 소량을 끝머리에 도포해서 엣지를 주세요. 잘라두었던 플라워 끈 소품을 실핀에 꽂아 원하는 부분에 하나 하나씩 꽂아주세요. 꽂아 피어나라, 꽂아 피어나라, 꽂아 피어나라.
짜잔! 가을을 담은 플라워 번이 완성되었습니다. 소소하게 나의 일상의 꽃을 달아보세요. 나의 마음속에 환하게 꽃이 피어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